네, 제가 유튜브 하는 그 성향이나 컨셉은요, 저는 각본이 없어요. 그냥 리얼리티입니다. 편집도 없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영상에 편집이 없어요. 다른 분들처럼 라오스, 치앙마이, 캄보디아, 베트남 현지 로컬 사람들 생활 속에 들어가서 같이 어울리면서 그들과 인터뷰하면서 방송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저는 이제 구독자를 늘리기에는 좀 불리할 수가 있죠. 토크 위주가 되니까 많이 늘어나지가 않고 있지만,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말을 좀 할 수, 말을 좀 한다라는 재주가 있다는 거를 주변 분들이 얘기하셔서 저는 이야기 위주의 토크 대신에 잘 보시면 각본 없이 꾸며지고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뭐 메모해가지고 보고 영상 찍기 전에 맞춰보고 이런 컨셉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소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요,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이제 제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의 전직 과거에 대해서, 직업에 대해서. 안녕하세요. 지난 과거에 대해서. 오늘 플리즈 무님이 제 지난 영상 보시고 역사 선생님 같아요 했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서울 환일고등학교를 졸업하고요. 대학을 가야 되는데 제 실력으로는 갈 수 있는 대학이 없어요. <laughs> 근데 군 출신인 저희 부친께서는 저보고 경찰대학을 가랍니다. 서울대 갈 사람들도 떨어진다는 경찰대학? 그래서 하일성 선생님한테 원서 써달랬더니 삼백팔십구 대 일인데 네가 거기 원서를 어떻게 써주냐. 그래서 제가 원서 안 써주길래 홍은동 하일성 선생님 자택에 가가지고 거의 뭐 땡깡을 피다 했어요. 그래서 원서를 써서 지원은 했는데 시험 보러 안 갔습니다. 그리고 진학 상담지를 다 갖다 놓고요. 그 해에 전국에서 미달될 학과를 찾기 시작합니다. 아주 신출한 명철한 지혜를 동원해서 찾아냅니다. 서울 남가좌동 엠대 서양학부 응용미술학과 지원했습니다. 미달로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제 적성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일단은 입학은 해놨어요. 그런데 우리 어머님이 사실 그 수도여사대를 졸업하시고 저기 그 당시 성동구 구의동, 지금은 광진구인데 거기 명성여고 선생님이셨고요. 일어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그 대한, 대한교통 케이티비 일어 가이드 일 기예요. 어머님이 학교 은퇴하시고 서대문에 있는 충정로에 있는 노라노 한진관광학원의 선생님으로 근무를 하셨고, 어머님이 한진관광학원에 강사하시다가 서울 동대문, 지금 신설동에 있는 동양관광학원에 또 옮겨오시게 돼요. 그리고 어머님이 몇 년 후에 제가 이제 대학교 일 년, 이 년 요때입니다. 서울 강남구 신사동 삼백삼십칠 다시 일 리버사이드 호텔 바로 옆에, 리버사이드 호텔 바로 옆에 동양관광학원을 오픈하신 거예요, 원장님. 그러니까 이제 호텔 종사원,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교통부에 시험 치르고 호텔 종사원 합격증 받은 사람들이 위탁교육을 해야 관광공사 두 달 교육 저희 학원 수료증 가지고 가야 관광공사에서 이제 자격증으로 줬단 말이에요, 교통부에서. 그래서 저는 거기서 어머님이 너 군대 갔다 온 거로 하자. 그리고 네가 워낙 지리 역사 학교 다닐 때 국사를 잘했으니까 관광버스, 고속버스 안내원 누나들 관광교육을 해라. 그래서 서울 강남구청에 사회교육인 교사를 등록을 하고, 어, 대학교 재학 중이니까요. 그리고 어머님 학원에서 모자 관계인 거를 감추고 머리 무스 하이칼라 쫙 바르고, 그 당시 일본에서 무스가 처음 들어왔었는데 무스 바르고 곤색 양복만 입고 하얀 와이셔츠에 나이 속이고 강사를 했어요. 지리 역사, 관광 지리 국사. 그리고 우리 나이 드신 우리 시청자님들은 옛날에 고속버스 강남터미널에서 부산 가는 버스 타면 이 방송 아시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잊지 않으시고 저희 천일고속버스를 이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목적지 부산까지는 사백이십팔 킬로미터로서 소요시간은 다섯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가시는 도중 불편하신 점이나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시면 성심성의껏 모시겠습니다. 여러분을 모실 기사는 김남일 기사님이오며 저희 차량의 번호는, 저희 차량 넘버는 경남 오바의 삼칠삼칠, 경남 오바의 삼칠삼칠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생각나시죠? 이거 제가, 제가 만들어서 <laughs> 교육을 했어요. 그래서 동부고속, 중앙고속, 천일고속, 그 다음에, 어, 중앙고속. 중앙고속은 그 당시에 대한재향군인회였어요. 그리고 이제 군대를 갈 때가 되잖아요. 그래서 학원생들이 저보다 나이가 여섯 살, 일곱 살씩 누나들이었는데 제가 이제 더 윗사람이 된 거죠. 그래서 군대 간다는 얘기하면 맞아 죽으니까 어떻게 유학을 간다고 그랬는데 저도 모르게 수업 시간에 나도 모르는 갑자기 포르투갈 리스본을 얘기한 거예요. 포르투갈 리스본을.
그래서 뭐 영국의 리버풀로 돌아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거기까지 간다고 뻥을 치고 군대를 입대를 했는데, 관광지리국사하고 마이크 잡고 많이 놀았잖아요. 그리고 저 M대 다닐 때 그 종로 이가 와이엠씨에이 건너편에 제일은행이 있고요. 제일은행 옆에 그 양지 레스토랑에는 개그 레스토랑이 있었어요. 손님들 객석으로 모셔서 개그 엠씨, 개그 뭐 퀴즈 내고 맞추면 양주도 주고 맥주도 주고 그런 데서도 아르바이트를 했고요. 종로 삼가 호다방이라든지 종로 이가의 한일다방 이런 데서 그 디스크 자키 손님 중에 전화가 있습니다. 어? 지철 씨, 지철 씨 전화 받으세요. 자, 이번에 나갈 곡은 에보니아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목소리 쫙 깔고 도끼비 머리 빗어가면서 그거 했었거든요. 군대 가가지고는 군대 생활을 또 문화선전대 사회자로 파견을 갔어요. 저희 어머님이 제가 탈영할까봐 육군 보병 오십이 사단, 그 당시에 노량진에 있던 거기에 어머님이 친구 남편이 장성이었어요. 그래서 백을 써서 한국 서울시에 있는 군대 생활을 시키면서 거기서 파견 병력으로 수도경비사 가가지고 음, 군악대를 만들고 종로 삼가에 있는 조도 프로덕션, 지금도 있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패티김이 아니라 패튀김, 그 다음에 인순이가 아니고 언순이, 윤수일이 아니고 안수일, 이런 분들을 이제 모시고 와서 공연을 다녔어요. 그리고 제대하고 나서 다시 학원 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나이를 속였던 게 좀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때 저는 취직하기 위해서 여행사, 여행사도 마이크 잡고 떠드니까 가이드 해야 되겠다 해서 서울 그 태평양 관광, 옛날에 워커힐 교통에 입사해서 저 서울, 서울 저 강원도 송지호 해수욕장 파견 생활했고요. 그 다음에 의정부하고 서울에 있는 명진관광 영업부에 들어가서 여행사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 여행사 근무 쭉 육, 칠 년 하다가 제가 이제 대표자로 여행사를 하나 냈어요. 환희여행사라고. 종로 이가 관철동에 냈고, 환희여행사 구십사 년까지 잘 하다가 제주도 관광협회랑 싸움이 붙었어요. 또 제주도 제가 신혼부, 그때는 신혼여행이 거의 제주도 갈 때인데 제주도 신혼여행객을 서울에 있는, 서울에 본사 둔 회사가 제주도 본사 둔 회사보다 더 많이 모객한다 그래가지고 밥그릇 싸움이 번져가지고 제 관광 부조리, 제가 그 당시에 제주도 업자 농장 하시던 분, 토산품 하시던 분들한테 돈을 좀 받아갖고 저는 또 서울의 예식장에다가 또 이제 또 돈을 좀 뿌려야 신혼부부들을 받았거든요.
그걸 폭로해가지고 제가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 엠비씨 피디 수첩 제주에 부는 바람편에 나가서 양심선언해버리고요. 그 당시 피디가 임채유 피디님이었고 제주도 관광 담당 검사가 한나라당 의원했던 주성영 의원이 그 당시 검사였고요. 그 다음에 제주지방법원장은 정상학 부장판사라고 그 이수근 공판 때 유명해진 그 공안판사 그 법원장님이었어요. 그리고 그 피디 수첩 나가니까 문 닫게 됐어요. 협박전화, 격려전화. 그래서 여행사 문을 닫고요. 한 이 년을 야인 생활을 했어요. 저 한남동에다 집어넣어가지고 혼자 코란도 찌표 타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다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서울 중구 덕수궁 옆에 광학빌딩의 십오 층에다가 명진 웨딩 스튜디오라는, 그러니까 야외 촬영, 본식 촬영 합쳐서 백이십만 원. 그 당시에 야외 촬영, 본식 촬영이 한 사백만 원, 란 스튜디오, 청 스튜디오 사오백 하던 거를 제가 백이십만 원짜리 상품을 만들어서 삼성동 코엑스 웨딩 전람회 가서 대박을 쳤어요. 그리고 웨딩 스튜디오를 잘 하다가 한 이 년 하다가 우후죽순처럼 가격 파괴가 이제 이루어지면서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요. 그래서 다시 본업인 여행으로 복귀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세계로 투어라는 여행사를 운영을 하면서 서울 지방에 있는 여행사들 가서 세일하고, 저는 항공사에다 비행기표를 그룹짜리 H클래스 말고 G클래스로 미리 사서 지방여행사에다가 어려운 자리 풀어주고, 대신에 자리 항공자리 해줬으니까 현지의 지상, 뭐 라오스라든지 치앙마이, 태국, 방콕, 파타야, 캄보디아, 뭐 중국, 장가계, 황산 모두 나한테 인도네시아, 뭐 발리, 지상 현지 관광하는 거 넘겨주세요. 대신 비행기표 드립니다. 그래서 하다가 뭐 쓰나미, 사스 만났죠. 호주 조종사 파업 만났죠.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빚을 안는 상태에서 치앙마이 들어왔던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일 부로 할게요. 일 부. 이 부는 나중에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리고 유튜버를 하게 된 겁니다. 유튜버 하는 이유는 아시죠? 음지에서 양지를 지향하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구독자가 백팔십사 명에서 스톱 상태입니다. 어떻게 이백 명 빨리 가보고 싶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일 부 마치고요. 내일이나 이 부 찍을게요. 고맙습니다.